소녀도감 김세레나 편. 안녕 얘들아, 나 김세레나야. 오늘은 소녀도감 김세레나 편이야. 드디어 내가 데뷔하니까 카카오 떡상 우리 한번 노려보자. 프로필 <laughs> 김세레나. 이름 김세레나인데 어, 내가 이거 법원에다가 성본 변경 신청하려고 박세레나로 바꿔야 할 것 같아. 세레나가 이렇게 잘 나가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박씨로 짓는 건데 이거 법원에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. 직업은 카카오 개미. 난 솔직히 데뷔보다 주식 받고 싶었거든? 아니면 카카오 프렌즈 샵 무료 이용권이라든지 상품권 같은 거 기대했는데 실망이야. 카카오 대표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? 편지 좀 써야겠는데? 신체 백칠십에 오십 킬로그램에 에이비형 뭐 이런 것까지 다 적어. 지워 지워. 너무 티엠아이잖아. 키랑 몸무게가 왜 중요해? 이거 다 선입견이라고. 매력 포인트. 아예 마라탕 지워, 마라탕 지워. 나 마라탕 이제 안 먹어. 매력 포인트? 기계를 잘 다룸. 나 많이 늘었다고 이제. 아 근데 이것도 어렵다, 이 컴퓨터도. <laughs> 생애. 강원도 정선 삼십이 평 아파트의 구 층 시티뷰에 거주하는 강원도 정통파다. 아니 나 이제 셀럽인데 내가 어디 사는지 다 적어놓는 거는 좀 아니지. 이건 아니야. 카카오 주식 크게 물린 김세레나는 카카오로 까먹은 돈 카카오에서 메꾸겠다며 소녀리버스에 지원했다. 맞지 맞지. 아 말도 꺼내지마. 나 크게 물렸어. 나 파란색만 봐도 경기 일으키잖아. 나 사실 카카오 팔았어. 물렸는데 팔았어. 이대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팔았는데 하, 다시 카카오를 매수해야 되나? 한번 봐야겠어. 그래도 카카오 나 데뷔시켰는데 카카오에서 입금되면은 몇 주 좀 사야죠. 활동. 아니 활동이 아무것도 없네? 헉, 활동을 많이 해야지. 내가 만들어줘야지. 영화, 주연. 제목은 수리남 말고 수리녀. 그 드라마, 주연, 김동은, 더 모닝글로리. 다 이렇게 만들어줘야지. 백수는 안 돼. 씨에프도 찍게 해줘야겠다. 씨에프. 화장품. <laughs> 주얼리. 글로벌 앰버서더. 됐어. 이 정도면은 충분해. 예선 일 대일 데스매치 김세레나 대 치어. 와 맞아. 내가 이때 사건의 지평선을 불렀지.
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.
아 솔직히 아쉬웠어. 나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무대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내가 탈락했지. 아 아무래도 첫 대결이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아쉬움이 남더라고. 내가 이때 카카오톡 지우고 라인을 다운로드 할 것이라고 제작진을 협박했다. 협박이라니! 와 이거 카카오가 사람 잡네. 라인 깔 거예요 바로. 진짜로.
라인을 깐다고?
네.
아, 네이버 라인을 깐다고요?
네. 앱스토어에 쳤어요. 라인 지금 쳐놨어요. 설치만 누르면 되거든요.
아니야, 이거 다 지워. 제작진이 협박했다로 바꿔야겠다. 맞아, 맞아. 난 진짜 이날 카카오 탈퇴하려고 했어요. 진짜로. 떨어진 속상하고 열받지? 카카오톡만 보면 생각이 날 것 같아가지고 바로 진짜 라인 알아봤지 내가. 바로.
근데 왜 라인으로 안 갈아탔어?
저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. 제가 촉이 좋거든요. 제가 데뷔할 줄 알았어요. 패자부활전. 난 이대로 진짜 집에 가는 줄 알았어. 어, 그래도 칼퇴 하나? <laughs> 했는데 아니네. 패자부활전이 또 있네. <laughs> 새롭게 감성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자 벤의 열애중을 선곡했다.
가르쳐줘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.
아, 근데 부르면서 이건 나도 목소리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했던 <laughs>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와처들에게 뒤집어 까는 소리가 매력적이다. 우리의 마음을 뒤집어 놨다라는 칭찬을 들으며 가요계의 뒤집개라는 <laughs> 칭호를 얻고 본선에 진출했다.
세레나 하나 질문 하나 들어가 볼게요.
뭐죠, 뭐죠?
부침개 잘 뒤집어요?
왜요, 왜요?
약간 뒤집어 까는 소리가 너무 매력적으로.
뒤집게 뒤집게.
가요계 뒤집개야.
사실 가요계 뭐 비타민, 자양강장제 이런 게 너무 많은데 뒤집개는 제가 일 호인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본선, 소녀대전. 실력만 보고 뽑는다는 일 위 리엔팀에 보컬이 탄탄하다는 이유로 뽑혔지만 김세레나는 리엔에게 안마를 해줘서 뽑힌 줄 알고 있다.
안마, 안마 안 필요해요?
오, 난 이건 진짜 몰랐어. 난 리엔한테 내가 안마 해줘가지고 리엔이 날 뽑아준 줄 알았는데 헉, 리엔이 역시 보는 눈이 있어. 리엔이 안목이 있다니까요. 그래서 내가 리엔 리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. 본선까지 모자를 벗지 않아 원형 탈모설, 대머리 독수리설이 돌았다. 안 그래도 제가 모자 벗으면 못 알아봐요, 사람들이.
네. 머리에 뭐 구멍, 구멍이 났거나 뭐 이런 건 아니죠?
아, 걸그룹한테 무슨 대머리 독수리 얘기를. 아니, 걸그룹한테 이거 심했지. 어? 이거 심했지, 진짜. 이거 진짜 심했어. 이거 연관 검색어 뜬다고 옛날 같으면.
근데 왜 본선 때까지 모자를 안 벗은 거야?
탈색하고 염색하고 하면은 뿌리 염색을 이 주에 한 번씩 해줘야 돼요. 뿌리 염색 이 주에 한 번씩 하는 거 진짜 그거 두피 감당 못해요. 머리도 엄청 끊기고 보통 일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뿌염을 조금 줄이려고 모자를 쓰고 다닌 거예요. 김세레나는 연장돌답게 드럼을 담당해 너랑 나 뮤비에서 멋진 연주를 선보였다.
손끝으로 돌리며 시계 바늘에 돌려봐. 조금만 더 빨리
아니 사실 이거 조금 아쉬운 게 녹화할 때는 제가 진짜 더 멋있게 좀 신들린 것처럼 제가 드럼을 쳤었거든요. 근데 방송에 그만큼 안 나간 것 같아서 좀 아쉽다. 탈락하면 라인을 쓸 거라고 제작진에 이 차 협박했다. 괄호하고 상습 협박범. 와,
제작진이 이로 바꿔야지. 제작진이 이 차 협박했다. 그럼 제가 언제 협박을 했다고. 아니 진짜로 저는 협박하는 게 아니고
카카오한테 크게 물렸어요. 이 정도 협박해도 되잖아요. 응? 김세레나는 본선 구 위로 결선 진출에 성공하며 어베너스 팀은 전원 생존했다.
바로 어 김세레나!
세레나!
김세레나!
우리 팀 다 살아남았어. 어베너스! 아비백.
아, 역시 어베너스 이름 따라간다니까. 삼 다시 삼 결선. 시간팀과 운명팀 이렇게 딱 두 팀만 남았었어요. 시간팀에는 리엔, 크앙, 문어, 김세레나, 집순이. 이때 아마 시간팀에 누가 남을 것인가에 대한 투표를 했는데
나는 두 명을 적었는데 미안해 집순아 로즈야.
제가 사실 미안하지만 둘 다 제가 적어서 냈어요. 나머지는 하늘의 뜻에 맡기겠다 하고 냈더니 나중에 방송을 보니까 제가 집순 이로 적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볼 땐 집순이 이거 마지막 투표에서 오타가 많이 났을 것 같아. 나도 집순인 줄 알았거든. 조금 이름이 어렵지 않았나.
집순 휘.
김세레나는 시간이 날 태우고 너에게 데려가 해서 안정적인 음색과 탄탄한 보컬 실력을 선보였다. 나는 이 노래 딱 듣자마자 아, 무조건 이거 해야겠다. 내가 부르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.
널 몰랐던 그때부터 기적처럼 우리는 이어져 있어. 처음부터 하나였던 것처럼.
김세레나는 결선에서 오 위를 차지하며 데뷔를 확정지었다. 와, 맞아, 맞아. 중간 투표 결과에서는 내가 안정권에 없었단 말이지. 사실상 거의 꼴등이었던 것 같은데
십 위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김세레나! 어머. 무척 아쉽지만 끝까지 힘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부로 라인을 써야 할 것 같아요.
그래서 나는 이제 마음을 다 내려놓고,
진짜 이제는 라인을 써야겠구나. 이따 쉬는 시간에 회원가입 해야겠다. 진짜 정 떨어진다. <laughs> 마음의 상처도 있고.
근데
피버스의 마지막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김세레나!
내가 오 위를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 진짜로. 이건 정말 김세레나를 응원해주신 러버스분들 투표를 해주셔서 내가 살 수 있었지. 너무 감사합니다.
종합평가, 자체평가 브론즈 이십칠 위로 시작하여 예선 탈락 후 패자부활전으로 부활하고 본선 구 위, 결선 오 위를 기록한 김세레나는 피버스로 데뷔를 준비 중이다. 근데 또 아, 이거 장담 못하는 게 연인도 만나다가 헤어지고 그러는데 활동하다가 저희 관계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제가 알기로 아직 김세레나랑 카카오랑 도장 안 찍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도장 찍기 전까지는 밀당 좀 해야죠. 제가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. 계약 여쭤보실 때 이것저것 많이 활동하고 싶다. 뭐 광고 모델이라든지. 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연락주세요.
피버스 각오 한마디만 해줘.
W 가요계를 피바다로. 너무 무서운데? 어, 가요계를 피바다로 만들면 안 돼. 피버스 피 터지게 노래하자. 피버스 피 터지게 노래하자. 사 번 데뷔. 피버스는 문어, 서리태, 크앙, 리엔, 김세레나로 구성된 오 인조 버추얼 그룹이다. 각 멤버별 포지션은 아래와 같다. 문어는 활어. 문어는 활어이고 서리태는 곡물이다. 크앙은 동물이고 리엔은, 어, 리엔은 사람이네. 김세레나 친구고 김세레나는 공듀. 데뷔곡은 초이다. 데뷔곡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인터뷰하는 제 목소리가 살짝 맛이 갔잖아요. 제가 방금 한 십 분 전에 초 데뷔곡을 녹음을 하고 왔거든요.
이거 안 높아?
음, 아, 좀 높아요.
한번 체크를 해볼까?
네.
다시 해볼게. 오,
진성으로 해봐도 돼요?
어, 도전해봐.
네.
좋다. 세레나도 노래 잘하는구나. 아, 끝났다.
지금 근데 바, 목이 반쯤 갔어. <laughs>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
목에서 피맛이 나는 그런 노래입니다. 여러분, 피버스의 데뷔곡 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오 다시 일 주식광인. 카카오의 주식으로 크게 물렸다고 파란색만 봐도 경기를 일으킨다고 한다. 아우, 카카오에도 물리고 안 물린 데가 없어. 아, 근데 왜 파란색 입었어요? 아니, 나 카카오 주식 물렸다고 물어내, 물어내. 하, 진짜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코인도 주식도 파란불이에요. 저 열심히 해야 돼요. 진짜로. 몸이, 몸이 세 개라도 모자라요, 지금. 여기 저희 회사 번호 넣어주세요. 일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. 오 다시 이 연장돌. 가방 속에는 호신용 망치와 도끼를 가지고 다닌다고 한다. 틈만 나면 가방 속 연장을 꺼낸다고 협박한다. 아, 배낭에는 도끼랑 망치랑 내 가방에서 망치 좀 꺼내줘. 데뷔하고 나서도 연장 가방은 필수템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요즘 걸그룹한테 꼭 필요한 제품들이거든요. 아, 망치는 루이비통 건데요. 언제 쓰냐면 이렇게 어깨 뭉칠 때 이럴 때 망치를 이렇게 풀어주면은 굉장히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아가지고 꼭 들고 다녀야 되고요. 도끼는 샤넬이었나? <laughs> 하나만 남았다 그래서 바로 샀던 기억이 있어요. 그거 한 삼 년 됐나?
조금 그래서 사용감이 좀 있긴 한데 힐 같은 거 많이 신고 그럴 때 도끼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싹 풀어주면은 다리 알이 부화가 돼요. 걸그룹 필수템입니다. 나중에 혹시 제가 겟잇뷰티 같은 데 나와서 또 이렇게 소개하고 그럴지도 모르니까 저는 꼭 파우치에 챙겨서 다니겠습니다. 오 다시 삼 기계치. 예선 일 대일 데스매치 때 계단을 올라가려다
어, 점프 어떻게 해요?
자,
이거 어떻게 올라가?
갑자기 승천하며 기계치인 걸 들켰다.
어, 날라가, 날라가.
낙하산 아니에요, 낙하산.
아이고.
어?
세레나, 잠깐만.
아이고.
이때 들켰죠. 사실 사람이 많을 땐 티가 안 났는데 저 혼자 하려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. 친구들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빨리빨리 다루는지 아, 마지막 날까지 좀 고생을 좀 했어요.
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
점프, 점프.
점프 버튼. 세레나 아직도 점프 못해요.
와. 아우, 나 기계 또 는 것 봐.
아.
와.
그래도 많이 늘었어요. 이제 혼자 그거 리스폰도 할 줄 알고 이거 쓰고 하는 게 나 이제 진짜 도를 터튼 것 같아. 공중 달리기 경기에서 기계치의 우연으로 승천을 선보이며 당당히 <laughs> 일 위를 차지했다.
쟤네 왜 이렇게 잘해?
어, 어, 김세레나.
야, 어떻게 내려가?
아, 안 돼, 안 돼, 뺏기면 안 돼.
야, 김세레나, 김세레나.
아, 그치. 이거 승천하는 거를 한번 습득을 해가지고 학습이 돼서 공놀이 하는 거는 너무 쉽더라고요. 껌이었어요. 올라가야지. 소녀리버스 잘 돼가지고 카카오 떡상하는 거 한번 봐야 되는데. 육 번 여담. 강원도 정통파다 보니 서울까지 오는 시간이 길어서 매일 칼퇴를 부르진다.
이거 빨리 하면 빨리 간대. 빨리 빨리.
늦게 퇴근하는 게 제일 무서워.
칼퇴할 거야. 아, 칼퇴 글렀네. 퇴근해야 돼, 퇴근해야 돼, 퇴근해야 돼.
끝까지 지킵니까?
다 왔어, 다 왔어. 퇴근하면 돼.
진짜 이거 팩트. 팩트, 팩트. 칼퇴 너무 중요해요. 칼퇴 진짜로. 너무 너무 늦게까지 있으면 능률이 안 올라. 하지만 또 열심히 합니다. 열심히 해요. 진짜 저는 열심히 하는데 집 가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집을 좋아해요. 사실 내가 집순이지. 칠 번 소녀러버스. 데뷔를 앞두고 소녀러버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, 소녀리버스와 김세레나와 삼십 인의 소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피버스로 많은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데뷔곡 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추신. 카카오 관계자분들께 안녕하세요. 저는 김세레나입니다. 제가 데뷔하게 된 이유는 카카오 주식에 크게 물려서인데요.
아, 말도 하지 마세요. 휴지 됐으니까.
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저희 데뷔해서 열심히 활동할게요. 그리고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. 마사지도 받고 싶고요. 카카오 프렌즈 이용권 부탁드립니다. 펜과 잠옷 애용하고 있습니다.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전 바라는 거 마사지 샵 한 이십 회? 전신, 전신으로 제발 끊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제발. 어? 우리 뭐 그런 공약하면 안 되나? 뭐 초 백 위 안에 들으면 마사지 뭐 몇 회 끊어주기 이런 거. 요즘에 그 멜론 차트 진입조차도 힘들어요. 근데 저희가 W에서 차트 진입하는 것도 아니고 이 현실 세계에서 차트 진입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백 위 안에 차트 인 하면은 한번 고려해봐 주세요.
아, 또 마사지 그 W에서 하는 거 말고 진짜로. W에서 하는 거 말고 진짜 화내요 진짜. 소녀도감 김세레나 편 재밌었나요? 다음 주인공은 소녀리버스의 대표 리더입니다. 이것만 들어도 여러분 누군지 감이 오시죠? 다음 편 안 보면 연장 구경하게 될 줄 알아. 그럼 다음 이야기도 꼭 보기로 약속해. 와, 이제 끝이다. 퇴근한다.